날도 말거 아니고요. 이거 그네야? 그네지 그네. 박그네. 어.. 케이이대목 그래서 물거나 그렇지 않아. 아 어, 한번 이렇게 목에다 한번. 어됐 자. <laughs> 자. 어, 느낌이 어때? 엄마 아빠 보고 V 이 하고. 두손두손다 V 해 봐. 괜찮아. 나도 이거 손 잡지 마라. 안잡아 어, 잡지 된대? 말고 가만히 있어 봐. <laughs> 어 느낌이 어때? <웃음> <웃음> 느낌이 어때? 아차 <laughs> 어안 괜찮아요. 아무한 해요. 야, 야, 움직이, 움직이, 움직 움직이, 움직 움직이, 움어움직 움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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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